할렐루야. 새 하나님의 귀하신 축복을 온전히 누리시는 주님의 귀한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2014년에는 주님 뜻 안에서 소원하는 바들이 능력 있게 이루어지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이 새해 첫 안식일을 어떤 말씀으로 함께 귀한 은혜를 나눌까 고민하다가 우리 빌립보서 3장 12절로 14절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기를 구하였습니다. 이미 우리 본문의 말씀을 우리 김택철 집사님이 읽어주셨고요. 저는 NLT, 우리 새 번역으로 번역된 내용을, 그 내용을 좀 다른 번역에 대한 부분을 좀 여러분에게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하신 목적과 또 나로 되기를 원하는 사람이 될 그날을 위하여 열심히 달려갑니다. 형제 자매들이시여, 나는 내가 되어야만 할 존재가 나는 아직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내 모든 힘을 오직 한 일에 집중합니다. 즉, 지나간 과거는 잊어버리고 앞에 놓여 있는 것을 바라며 나는 목표를 향하여 달려갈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나를 부르셔서 높은 곳에 살게 하십니다. 그것이 나의 목표이며 내가 바라는 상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에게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저도 오늘 이러한 고백이 오늘 우리 뉴욕 중앙의 우리 모든 성도들이 2014년을 맞이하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나는 목표를 향하여 달려갈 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실 우리 바로 지난주가 2013년이었습니다. 어떠세요? 한 주가 지나고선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새해가 되니까 모든 게 다 새롭지요? 그런데 엄청 추웠어요. 어젠 눈이 와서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도 드리질 못했어요. 방송으로 했는데 평상시보다 더 많은 분들이 들어왔어요. 참 하나님의 은혜가 귀합니다. 사실 새해가 왔지만 세상에 우리가 소망하는 것과 꿈꾸는 것, 원하는 것들은 많지만 세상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날씨도 근자에 들어서 가장 추웠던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는가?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근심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이 근심 걱정에 대한 이야기를 좀 찾아보니까 이 세대별 근심 걱정이 좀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우리 계신 분들도 약간의 나이 차들이 좀 있는데요. 10대는 어떤 것에 근심과 걱정을 하는지 아십니까? 10대는 공부, 그렇죠. 공부에 대한 근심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키가 커야 되는데 키에 대한 고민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유행입니다. 유행에 대한 근심이 있습니다. 학교 가면은 너 뭐뭐뭐뭐 옷을 입고 가면 처음부터 그걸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 뭐뭐뭐 뭐 신발을 신으면 또 뭐 아시죠? 그래서 그런 유행에 또 뒤처지면 안 되는 근심 걱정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20대는 뭘까요? 20대는 첫 번째가 연애입니다. 연애. 20대의 고민은 연애예요. 첫 번째가. 그 다음에 취업. 그 다음에 돈입니다. 30대는 뭘까요, 혹시? 우리 30대가 거의 없으세요. 30대는 결혼, 돈, 그 다음에 저도 요즘 고민하는데요. 탈모. 이 머리 빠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40대는 승진, 가족부양, 자식. 뭐 돈은 항상 빠지질 않아요. 그 다음에 50대는 노후 준비, 그 다음에 자식 걱정, 인생의 성취, 뭐 이런 것들을 걱정한다고 합니다. 60대는, 자, 우리 60대 계신 분들 한번 우리 얘기를 해보시죠. 우리 김영걸 장로님, 뭐가 걱정이세요? 걱정 없으시죠? 우리 송재천 장로님, 60대. 또 우리 60대 우리 김현지 집사님, 아직 60대 아니시죠? 아우, 죄송합니다. <laughs> 뭐에 대한 걸까요? 아, 우리 심정순 집사님, 건강. 아, 맞습니다. 60대 첫 번째는 건강이고 노후의 삶, 그 다음에 돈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대부분 많이 앉아 계시는 7, 80대 걱정이 뭔지 아십니까? 7, 80대. 오늘 마치신 분은 떡국을 두 그릇 드시면 좋겠는데요. 오늘 떡국 맞습니까? <laughs> 7, 80대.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7, 80대는 뭐가 걱정일까요? 예. 복된 죽음. 아, 그것도 또 걱정이신 모양이네요. 7, 80대는 뭔지 아십니까? 그냥 걱정이래요. <laughs> 그냥 눈만 뜨면 걱정이래요. 7, 80대는. 예.
여러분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녹록지 않은 새해가 됐지만은 현실 속에서 누가복음 12장 29절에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여러분들 근심하지 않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근심 안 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그거는 삶에 분명한 목표가 있으면 근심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목표가 없는 사람은요, 전도서 1장 5절로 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생의 목표와 목적이 뚜렷하지 않은 사람은 해는 떴다가 지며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이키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이 목표가 없는 인생은 그저 이렇게 뭐가 뭐 다 뭐예요? 그냥 헛되고 헛되고 제로에서 다시 제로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제로 드래프트의 법칙이에요. 제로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 우리 70, 80대 어르신들 그냥 걱정하시지 마시고 걱정 근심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그랬죠. 그게 뭐예요? 내 모든 힘을 오직 한 일에 집중합니다 라고 고백했던 바울처럼 삶에 무엇을 가지라고요? 목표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목표가 있는 사람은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사회학적 용어 중에 목표 설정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목표를 설정하면 이 목표가 실제 행위나 성과를 결정하는 요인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즉, 목표가 있어야 일이 된다는 거예요. 목표 없는 인생은 아무리 뭔가를 하려고 해도 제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해 첫 안식일 여러분에게 감히 부탁을 드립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의 목표가 무엇인지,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이 새해 벽두에 재점검하시고 세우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목표와 소원을 혼동한다고 그래요. 소원하는 것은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에요. 근데 그냥 원하는 마음만 갖고 있는 거예요. 목표는 뭔지 아십니까? 되기를 원하는 마음을 실질적으로 삶을 통해 이루어 나가는 과정까지 뒤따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가운데서도 인생에 성공한 사람들은 목표 없었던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세상에서도 성공하기 위해서는 분명한 목표와 뜻을 세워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목표가 있어야만 그 목표에 대한 분명한 삶의 에너지와 또한 과정을 접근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정한 사람은 궁극적인 행동과 아주 밝은 사고 방식을 가지고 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의 목표와 목적을 알게 되면 인생에 초점이 생깁니다. 포커스가 생겨요. 그래서 그 목표를 향하여 흔들림 없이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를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누구나 삶의 풍요로움과 행복을 위하여 목표를 정하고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은 이야기하고 있고요. 특별히 오늘 성경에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 그가 영적인 삶을 온전히 이룰 수 있었던 세기의 전도자로서 승리할 수 있었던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바로 이 빌립보서 3장 13절의 말씀의 고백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실까요? 내 모든, 시작! 내 모든 힘을 오직 한 일에 집중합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올 한 해 모든 힘을 한 일에 집중할 수 있는 목적과 목표를 세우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기 디즈레일리라고 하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확고한 목표를 지닌 인간은 그것을 반드시 성취하도록 되어 있으며 그것을 성취하고자 하는 그의 의지를 꺾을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목표를 가진 사람만이 성취를 하게 되고 의지를 갖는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해 첫 안식일, 우리는 가다가 혹시 다다르지 못한다 할지라도 미래에 겁을 먹고 목표를 세우지 않는 인생이 아니라 때로는 실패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향하여 달려가는 목표를 세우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14절에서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나는 목표를 향하여 온 힘을 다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새해 이 첫날이 되니까 이 인터넷에 많은 그 기사들이 뜨는데요. 특별히 우리 한국의 이름을 아주 드높였던 이 뭐예요? 그 피겨스케이팅 선수 김연아 선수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미 김연아 선수는 올림픽에서도 우승을 했지요. 그 다음에 어디서도 우승을 했어요? 세계 선수권에서도 우승을 했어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clears throat> 다 그가 이제 그만 은퇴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요? 좋을 때 떠난다고. 좋은 기억만 남기기 위해서 그렇게 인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한 1년 반 정도 쉬었다가 어떻게 해요? 근데 그러고선 점점점 사람들의 머릿속에 아무리 큰 대업을 이뤘다 할지라도 잊혀져 가게 마련입니다. 돈은 많이 벌었습니다. 그러나 잊혀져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새해 벽두부터 우리 김연아 선수에 대한 이야기가 자꾸 떠오르는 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가 다시 목표를 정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올해 올림픽 있지 않습니까? 동계올림픽이 소치라고 하는 데서, 소치가 어디 붙었는지 모르겠어요. 예, 러시아에 붙었습니까? 참 무식합니다. <laughs> 그런데 이 올림픽에 다시 도전하겠다고 하는 목표를 가졌습니다. 어떻게 보입니까, 여러분들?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뤘다 할지만은 그것이 인생은 끝이 아닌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나는 목표를 향하여 온 힘을 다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2013년 얼마나 열심히 달리셨습니까? 그런데 이룬 것도 있고 이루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 또 때로는 포기해버린 것도 있습니다. 저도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사람이 어떤 목표점이 흐리다 보니까 그것은 삶의 의미를 점점 점점 더 약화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새해가 의미 있는 것은 새로운 목표를 다시금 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새해 첫 안식일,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나는 목표를 향하여 할 만큼 달려갈 수 있는 목표를 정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 목표를 향하여 온 힘을 향해 달려가는 사도 바울의 믿음의 역사가 오늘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자, 이 김연아 선수가 목표를 정하니까 어때요? 그 일을 위하여 다시금 하루에 8시간, 10시간씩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정하니까 무엇을 해야 할지 열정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목표 속에 삶의 열정이 증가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올 2014년이 주님 은혜 가운데서 전혀 다른 영적 경험을 갖기 위하여 오늘 이 새 벽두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목표를 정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목표를 가진 자만이 삶의 열정이 증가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도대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울 목표는 무엇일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목표를 향하여 달려갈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나를 부르셔서 높은 곳에 살게 하십니다. 그것이 나의 목표이며 내가 바라는 상입니다. 여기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사도 바울이 정한 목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세운 목표입니다. 나를 부르셔서 높은 곳에 살게 하십니다. 높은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주님과 함께하는 곳입니다. 그것이 나의 목표이며 내가 바라는 상, 그 목표의 결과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올 한 해의 목표 정하셨지요? 어떤 목표를 정하셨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하여 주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목표를 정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아침에 과정 공부 우리 함께 했는데요. 그 과정 공부책 맨 앞에 아주 친절하게도 이러이러한 목표를 좀 정해보십시오 하고 10가지가 나옵니다. 성경 읽기, 예언의 신 읽기, 전도하기, 기도하기, 소그룹에 참석하기 뭐 등등 10가지의 이 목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남이 만들어 놓은 목표라 여러분들 재미없으십니까? 어때요? 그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의 기본적인 영적인 삶의 가장 기본적인 목표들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 그 목표를 한번 좀 살펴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왼쪽 편에 보면은 이제 성경 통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올해는 여러분들 꼭 성경을 일독을 읽을 뿐만 아니라 깊은 말씀 묵상의 삶을 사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기로 좀 마음의 결심을 좀 하십니까? 말씀이야말로 우리를 변화시키는 생명의 능력입니다. 말씀 없이 변화될 수 없습니다. 말씀 없이 교회가 부흥할 수 없습니다. 말씀 없이 개인의 삶이 행복하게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 묵상의 역사가 우리 올 한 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체험되어지는 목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쉼없이 기도하는 기도의 역사, 나 자신을 위하여, 내 가족을 위하여, 또 이웃을 위해 중보하는 기도의 삶, 그것이 여러분들이 달려가야 할 그 길을 이루는 중요한 최종 종국적인 목적지에 올 한 해를 이루는 중간 단계의 목표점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올해는 지난 몇 해 동안 한 영혼도 인도하지 못했던 삶을 살았을지라도 올해는 주여 주님의 은혜를 통하여 내가 갖고 있는 복음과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나눔의 삶을 통해 영혼을 인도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목표를 주님 안에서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목표도 정하지 않은 분들은 전혀 이룰 가능성이 없습니다. 오늘 목표를 가져야만 그 뜻을 주님 안에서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 안에서 우리의 삶의 목적이 영원을 준비하는 하나의 준비 과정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의 왼쪽에 우리 표를 좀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한번 표하고 사람을 오른쪽부터 읽는 것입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좀 읽어보실까요? 시작! 여러분들, 오늘 눈도 오고 날씨도 춥고 길도 미끄럽고 해갖고 서두르시느라고 아침을 못 드셨죠? 자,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보세요. 세상을 시작! 이 세상을부터 먼저 읽었어요. 사람을 다시 시작! 사람을 변화시키는 복음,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 아멘. 이것이 2014년도 우리 뉴욕중앙교회의 목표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변화되지 아니하고서는 결단코 세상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변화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말씀의 능력에 사로잡혀서 여러분 자신이 말씀의 능력으로 변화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변화시키는 복음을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할 때 말씀과 예배 중심의 삶입니다. 여러분들 매일 매순간 깊은 말씀 묵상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최소한 몇 분 이상을 좀 하셔야 될까요? 말씀 묵상에 깊이 젖어들려면 뭐 다 같지는 않겠지만 최소한 몇 분 이상을 좀 말씀 묵상하시면 좋겠어요. 30분, 1시간. 좀 더 하실 분은 없습니까? 예, 여러분들 말씀에 좀 깊이 사로잡으시길 바랍니다. 말씀만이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내 성품을 변화시킵니다. 내 가정을 변화시킵니다. 우리 교회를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나눔을 예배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각종 예배와 집회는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언젠가부터 삶에 지치다 보면 점점점 예배 중심보다는 삶 중심으로 갑니다. 일상적인 삶 중심으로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야말로 안식일 교인이 되고 말아요. 안식일에만 교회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에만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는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매일 매순간 말씀 묵상과 예배란 예배는 어떤 예배든지 여러분들이 열심으로 참여하는 그러한 삶의 목표를 가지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 자신이 변화되는 경험을 갖습니다. 두 번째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입니다. 그런 사람들로 이루어진 교회야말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향하여 봉사와 필요 중심의 사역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하여 나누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그것을 로마서 12장 1절로 2절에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내가 복음 중심적으로 바뀌는 경험, 그래서 그것이 영적 예배로 드러나는 그러한 삶. 그런데 그러한 삶에는 내 자신을 주님께 산 제사로 드리지 않으면 그 영적 경험을 하기가 쉽지 않은 것입니다. 올 한 해는 여러분 자신을 거룩한 산제사로, 그래서 기도의 삶, 말씀 묵상의 삶, 예배의 삶에 충실한 그 어떤 것보다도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두는 그러한 삶을 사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럴 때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즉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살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의 역사를 경험하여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 가운데서 사는 그러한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2014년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복음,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의 삶을 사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은 나이가 먹어갈수록 점점 아름답게 늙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겉 외모가 아니라 이 마음에서부터 세월을 충분히 품을 때 그 겉모습이 아름답게 또 나타나는 것입니다. 제가 한 기사를 보니까 아직도 따뜻한 외모를 가진 한 여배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여배우는 젊은 시절에는 아주 온 세상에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이렇게 추앙을 받을 만큼 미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늙어가면서 더 아름다운 미를 풍겨내게 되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오드리 헵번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옛날에 무슨 로마의 휴일인가라는 데 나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여인이 왜 지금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배우로 남는 줄 아십니까? 지금도 사랑 나눔의 삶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재산보다는 사람이야말로 회복돼야 하고 새로워져야 하고 활기를 얻고 깨우치고 구원받아야 합니다. 결코 누구 하나라도 버려져서는 안 됩니다. 지금도 그 사람은 세계 구석구석 아프리카, 인도, 남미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찾아가서 봉사하는 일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삶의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목표를 정하십시오. 올 2014년은 가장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으로, 가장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주님 안에서 변화를 경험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겠다고 목표를 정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고 이러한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귀한 삶이 되겠다고 하는 목표를 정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그래서 소망하기를 사람의 숫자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복음을 통하여 변화된 사람 공공명이 우리 교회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고 기도로 변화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전도의 삶을 통해서 변화되는 경험을 올 한 해 우리 뉴욕중앙교회에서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뉴욕중앙교회가 우리 맨하탄과 이 온 뉴욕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실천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등대로서의 역할을 능력 있게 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소망이 어때요? 너무 욕심일까요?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목표, 삶의 소망에 대한 목표를 가지십니까? 여러분 가정에 대한 것도 있을 것이고 개인에 대한 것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신에 대한 걸 주님 안에서 오늘 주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시고 경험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오늘 첫 안식일이기 때문에 마지막 맞춰지는 찬양을 찬미가 우리 144장으로 정해봤습니다. 우리가 한 기 동안은 또 한 6개월 동안은 뭐 시간은 좀 한번 조절을 하겠지만은 마지막 헌신 찬양을 이 144장으로 하려고 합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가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마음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리 누구시뇨 주 예수. 예수님 안에서 목표를 이뤄나가실 때 하나님의 그 도우심의 손길이 에베네셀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예수께서 함께 하시게 되기를 여러분들 확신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2절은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의 은혜 간구하면 풍성히 받겠네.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기쁜 열매 주신 이는 주 예수. 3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을까요? 예수는 나의 힘이요. 시작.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의 명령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4절은요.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예수께서 재림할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2014년 여러분이 주님 안에서 세우신 목표와 목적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일을 통하여 성취하는 귀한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144장 우리 헌신의 찬양, 고백의 찬양을 함께 하시겠습니다.